대표님, 이게 무슨 작업이죠?
음, 지금 이제 확장 공사를 하기 위해서요. 그 난방 배관을, 거실에 있는 난방 배관을 찾는 중이에요. 어이구, 이렇게.
이거 엑셀 배관이에요? 피피씨 배관이에요?
요거는 엑셀 배관.
아,
안녕하십니까. 인테리어 진심인 남자 조용현입니다. 쌍용 플래티넘 노블 사십오 평형 어, 방수공사, 그 다음에 철거 이후에 어, 이슈가 될 만한 걸 영상을 드렸습니다. 방수공사 할 때 일단 물을 한번 뿌리겠죠.
네.
먼지 제거하고 물을 뿌립니다. 그 이유가 방수는 물하고의 직접적인 연관이 굉장히 커요.
음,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잘 해야 돼요. 그래서 물을 한번 뿌려서 먼지도 씻겨 내려가고, 그 다음에 물도 어느 정도 있어야 예, 레미탈 할 때 잘 빨아당겨서 흡착이 잘 됩니다.
이것도 일 차 방수 한 거.
일 차 지금 이제 고스레를 방수를 해놓고요. 비지를 지금 해놓은 상태예요. 요게 이제 꾸덕꾸덕하게 말라야만 이제 다시 한번 레미탈, 어, 보호제를 다시 한번 넣습니다. 이렇게 해야만 어느 정도 레벨이 맞아요. 어, 그 안 그러면 이제 어느 쪽은 많이 두껍게 나오고 어느 쪽은 너무 얇게 나오고 할 거 아니에요. 어느 정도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아, 약간 수평 몰타라고 비슷하게 하는 거네요.
그렇죠. 거의 비슷하죠. 이렇게 해줘야 돼.
이것도 방수액 섞어서 하는 건가요?
그럼요, 섞어야죠. 현재 이제 고수레 방수하면서 밑에 시멘트하고, 시멘트하고 그 다음에 방수액하고 섞어서 한번 펴발랐잖아요.
네.
빗자루질을 하고. 그게 어느 정도 꾸덕꾸덕 한 다음에 이게 다시 한번 보호제 역할을 해서 방수를 한번 더 해줘요.
그럼 이렇게 되면 마르는 데는 얼마나 걸려요?
어, 지난번에도 설명드렸지만 건조 시간은 많이 가면 갈수록 좋겠죠. 근데 시간상 공기가 짧으니까 최소한 이십사 시간 이상 건조시키고.
어, 이렇게 물을 많이 탔는데도?
네네. 어, 흡수 침착이 빨라요. 조적벽돌이잖아요. 건조가 많이 돼 있는 상황이니까 이 상황에서도. 근데 흡, 너무 흡수가 빨라서 건조 과정이 빨라지면 크랙이 갑니다. 여기도 지금 바닥 난방 공사하기 위해서 철거를 해놨어요.
아, 이렇게 많이 들어가요?
어, 지금 보시면 거의 한 십팔 센티미터 정도 지금 바닥 차이가 있는데, 여기서 보면 이제 기포층하고 보일러 난방 배관층하고 다르죠.
네. 네네.
이거는 기포층 되게 두꺼워요. 여기는 주상복합이다 보니 이렇게 기포층이 다릅니다.
층간소음도 좀 덜할 것 같아요.
어제 바닥을 깨는데 소음이 생각보다 덜 났어요.
이게 기포층이고,
위에가 엑셀 배관을 깔고 레미탈로 다시 한번 칠하고 갔다. 앞에 발코니입니다. 여기에 타일 시공이 정말 잘못돼 있었어요. 막 배가 부르고 기온차 때문에 막 타일 이렇게 올라오는 현상들이 되게 많아서 타일 싹 걷어내고 타일에 붙어있던 압착 시멘트까지 다 걷어냈어요. 이거 안 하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지금 시공을 해놨어요. 지금. 저희가 여기 바닥을 깬 이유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바닥 단차가 안 나와요. 타일 단차가.
이 방화문이 열리면 거의 슬라, 슬라로 떨어지지, 슬라로.
아, 그럼 조심해서 시공이겠네.
예, 예. 그래서 이 문을 열 때 타일이 걸리지 않게끔 해서 시공해야 됩니다. 요런 주의점들 필요하고요. 보시면 안방도 그렇고 입구방 쪽도 그렇고 하부 쪽으로 한 이십 센티미터 공간이 전부 지금 곰팡이 같은 게 좀 끼어 있어요.
그러네요.
네, 그래서 여기도 유추해 보건대 위에서 어, 누수가 좀 있다는 판단을 좀 내렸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어, 지금은 새지는 않았는데 그 전에 한번 샜던 이력이 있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시면.
근데 이 정도면 상당히 많이 새지 않았을까요?
어, 많이 샜던 것 같아요. 이 정도로 물이 샜다는 얘기는 아마 여기 거주하시면서 물이 샜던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걸레받이 있는 쪽에 전부 지금 곰팡이거든요.
그렇죠.
그쵸? 이거 보시면 이렇게 곰팡이가 많습니다. 예, 기존에 있던 벽지 밑에도 이렇게 곰팡이가 잔뜩 피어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그 전에 한번 여기 이 집도 누수가 있었다. 영상 전달 드렸고요. 이 아파트에 대한 이슈에 대한 계속 영상 전달 드릴 테니까 뭐 구독, 좋아요, 어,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